또, 또 가져가려고 저거, 끄는 거,
어? 나 이거 할 건데?
내가 바꿔야.
야, 무슨 거야?
막쳐, 막쳐. 어.
<laughs> 대박.
<laughs>
저 아니에요?
예.
저렇게 안 가르쳐요. 한 번도 저렇게 가르친 적 없어요.
이놈 새끼, 고님한테 이상한 거 배웠구만.
아니야, 가르친 적이 없다고.
고님한테 뱀의 혀 클래식 무시하면 안 돼.
뭐야, 우리만 샷건을 한 명밖에 안 들었는데 장난 아니야, 얘들아?
아니, 우리 장비 바꿔야죠. 장비 바꿔야죠.
여기서 바꿔야지.
형님, 형님.
아, 맞다. 아, 죄송. 아, 선생님 죄송해요.
<laughs> 너무 무서워.
왜 갑자기
아, 제가 좀 성질이 급해서.
너무 무서워.
죄송합니다.
왜 갑자기 기강 다질라 그래?
죄송. 아, 존나 죄송. 와, 씨.
고님 죄송합니다. 역시 미리 들고 있었어야 했는데 목이 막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장비가 방금 왔습니다.
목이 막습니다.
장비가.
아, 진짜 죄송.
나갔나?
여기 디퓨저.
어, 놀래. 아, 쏠 뻔했네.
나야 나야 나야.
아, 앞에 있어. 내 앞에. 땄다. 어. 아, 쏠 뻔했잖아, 가쭈.
쌌는데?
<laughs> 어?
아,
아, 나 능력 안 깔아.
오!
괜찮아, 안 아프다. 아이고 안 아프다. 아이고 안 아프다.
이씨.
진정해. 일부러 던진 거 아니야. 일부러 던진 거 아니야.
예. 오고 있나?
내 쪽에 버. 내 쪽에 버.
오케이.
나한테 오고 있어.
핑 찍어봐, 핑 찍어봐, 핑 찍어봐.
왔어.
오! 부상.
너, 야, 신문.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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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나이스!
어, 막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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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지마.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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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전 엄마?
엄마는 왜 쳐서 내가 때렸니?
엄마? 이제 못 볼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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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룸마야 한 번만 룸마야 한 번만 봐주자.
말 깎게 물어라. 어우씨.
디아는 참을 필요 없어.
어?
어.
어?
뛰어야.
어, 야, 확 들어가면 혼나겠지?
들어가.
응! 있나? 옆에 있는 벽에.
뭐야 이거?
뭐야, 뭐야.
<laughs> 뭐야?
<laughs>
Seconds remain.
아, 이거 바로 안 나오게 하면 완벽하게 숨는 건데. 에냐, 망게임.
Run if you must. Hide if you can. Half a minute remains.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뭐하노?
어, 어,
뭐야, 저 새끼.
Seconds remain.
나이스, 나이스, 바로 바로. 어, 뛰어, 뛰어, 뛰어. 그럼 이제 뛰자.
어.
개 뛰어, 개 뛰어.
5 seconds.
아, 나.
You can't seize you.
안해, 안해, 안해.
오, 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온다, 온다, 온다. 이 새끼들 일로 온다.
충수, 충수.
아!
옹기종기.
해야지. 뭐야, 버터건 뭐야? 버터건 뭐야?
어? 이런 게임 아니야?
데인지를 깔아, 데인지를 깔아, 데인지래.
맞아 맞아. 아니, 너무 늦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중간에 문.
가려 가려 가려.
또 까먹었나? 어, 뭐야, 이거 밀리네? 드론 이제 그거 되네? 오, 대박 대박.
힘내라, 힘, 힘. 좀만 더, 좀만 더 밀어 언니.
와, 이거 생 아, 귀여워.
<laughs> 여기 앞에까지만 보내면 내가 나도 밀어줄게.
더 해봐, 더 해봐. 어. 개꿀재미겠다. 여기 뚫고 trapdoor에다가 능력 아!
뭐야, 부태님이 잡았어.
아니
좀 뭐야?
뭐야?
문틈이 빼꼼하면 줄게.
너가 죽을 것 같은데?
오! <laughs> 오! 야 뭐? 야, 이씨!
어, 나이스.
근접으로만 하자, 근접. 에코 하나 부셨거든? 앞에도 있다.
넘어가면 바로 사망이고요.
오, 개이득.
온다, 온다, 온다. 소리 난다, 소리 난다.
뒤에,
야, 뒤에다, 뒤에다, 뒤에다.
아, 씨발,
이거 에코라 잡으러 가야 돼. 오, 나이스.
계단에 있었어, 리아 계단. 빨리 그냥.
오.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 리아야. 너 계단 쪽 간다. 계단 쪽 간다.
나이스.
계단에 하나 더.
오, 나이스.
도깨비 왜 도깨비야 얘들아. 도깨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얘들아.
나 안 해.
안 한다잖아.
두 명 누구야?
나 아니야.
어떤 우루님이세요? 우루님이세요?
우유루 씨.
네? 뭐야?
어떤
이거 왜 돌려져 있어요 갑자기?
우루님 왜 모르는 척하세요?
어떤 우루님이세요?
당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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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
와, 우루님.
아, 오케이.
정말 실망이 큽니다.
뭘 했는데요?
어떻게 도깨비를 <laughs> 해낼 수가 있어요?
진짜 안 했어요, 진짜.
운다 운다 운다
누르지도 않았어요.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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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다.
지금 입 꾹 다물고 있는 두 명이다.
어떤 상현이랑 어떤 정민이야 그럼.
왼쪽에 있어 리아.
뭐야, 야, 나 시간이네.
왼쪽에도 있어. 왼쪽 봐, 왼쪽.
아, 왼쪽이었구나.
휴대폰 보관실 어딘지 알아요? 옆방인데. 왼쪽 방.
어, 미친.
높게 높게.
아, 어, 뭐야, 야, 너 뭐냐?
뭐야?
야, 너 뭐냐? 야! 마블링 도와줘.
아, 뭐야? 없어? 하나?
나 누워 있어. 어, 카메 신문이 아니네. 안녕?
카메라 아니고 너무.
살려주는 걸 신문 당한다. One down이래.
어, 네, yes.
nice. 아,
어, 미안, 못 말해줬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나 못 쓴 거야.
잡았다 이놈. 하! 클릭하면 되지 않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아, 될걸? 된다 된다 된다.
어.
앞에 있을 것 같아. 우와!
라스트 반피, 라스트 반피, 라스트 반피.
오른쪽이었어?
어디 있어?
오른쪽이야, 오른쪽이야.
어 있어.
잡았다!
아, 나 너무 엄청난 포덕이라서.
독소냐 그래 내가 독소다.
아, 카베. 이거 신문 신문 신문.
Oh my god.
애쉬 뭐해? 애쉬 뭐하냐고.
왜 안 써? 왜 안 죽여? 왜 안 죽여? 왜 안
쏘고 있는데 안 딱 미세하게 안 보여! 오!
괜찮아. 질 수가 없어.
잡았다 이놈!
야, 뭐하냐고.
잡았잖아! 어, 뭐야? 앞에 있어?
앞에 있잖아.
어!
와, 개쩐다.
와, 어디서 그런지 모르겠어. 좀 버텨라. Nice! 오, 예! 오! 야, 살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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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이야!
와, 하나 남겨놓은 거 신의 한 수인가?
오!
아니 근데 이걸.
오, 예!
아니, 그래서.
아이. 봤다.
오.
제리야 몽탕 슈탕 몽탕.
잡았다!
오.
오호호.